인정? 뭔가 그래야 뭔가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박도현 현피 뜨자. 나 중학생 대표야. 내 번호 줄게. 너 한 손으로 이기. 네, 떠드렸습니다. 네, 일 대일 해드렸습니다. 아, 씨발 갑자기 존나 뚱딴지하게 저발하니까 존나 웃기네. 갑자기 <laughs> 현피 뜨자길래. 아니 뭐 정상 쓰세요? 아니 저거는 진짜 너무 얼척이 없어가지고 기분도 안 나빠. 그냥 웃겨. 머리 그냥 자연 곱슬인데? 자연 파마가 뭐야? 자연으로 파마를 할 수가 있어요? 뭐 자연 파마가 뭐 그런 거야? 약간 뭐 뭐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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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말인가 했네. 근데 나는 곱슬이 약간 반곱슬? 그런 건데, 야 진짜 곱슬 심한 사람은 머리가 수세미야, 수세미. <laughs> 무슨 수세미 맨키로 꼬불꼬불해자 뭐 다 엉겨붙어 있어. 진짜 그래, 곱슬 심한 사람은. 와, 수세미 발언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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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, 왜요, 왜요? 내가 말넘심인가요? 아, 맞아, 맞아. 나 진짜 친구한테 그랬어. 수세미 이지랄 해가지고 전국 꼽, 정꼽회, 뭐 전국 곱슬협회예요? 야, 작업 쳐야겠네, 이거.
쭈빼기.
야, 사고 냈대! 마, 와래! 마, 파트파트 건네! 사고 냈대! 야, 이거 이겼냐? 야, 제발! 나이스! 좋아요. 야, 이거 진짜 버스값 받아야 된다. 야, 그, 내 우리 팀 세 명 빨리 방송 보고 있으면 돈 했어, 빨리. 그 버스값. 야, 버스 태워줬으니까 값 내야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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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 그 보고 있으면 납입해라, 빨리. 야, 안 하면 그 아이큐 추적한다. 진짜 이거, 이거 내야 돼. 이건 안 내면 진짜 범죄야, 진짜로. 라고 할 뻔이고요.
어떻게든 돈 받으려고 하는거 보소 에휴 싸쌍지읒.
아, 이응이응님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야, 이거 적팀 잘하는데? 어, 나오세요. 어, 일 등분 잘하는 것 같은데. 푸페 잼인? 어, 잘해 보입니다. 이거 뭔가 좀, 뭔가 좀 빡센 대결이 될 것 같네요.
뭉치. 어. 얘들아 막아놨다. 올라와라. 아니 잠깐만, 아니 아니 지 혼자 팍. 응, 안 통하죠? 아 씨발 그냥 작업 안 치 일 등 한다. 와 나 진짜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는. 아니 아니 혼자 그냥 생쇼를 하네 진짜. 아니 완전 그냥 혼자 앞에서 그냥 에에에에 이조라를 하고 있네 그냥 진짜. 어! 아 등급 정도 다를 게 없구나. 아 순위 볼 때마다 혈압이 오르네. 혈압이 올라. 억까지네. <laughs> 안쓰럽다. 아니 일 분 동안 앞에서 그냥 뭐 다 했어.
쭈빼기.
아 씨발, 아 대가리. 어 나오시고요. 아 이제야 좀 팀 순위 억까는 안 하네. 어우 이제 할만하다. 아우. 아 씨발, 야, 또 억까하는데요. 아니 아니 유빈아, 아 유빈아 왜 그래? 응 지랄하지마. 응 지랄하지마. 응 지랄하지마. 어 씨발, 어, 엄마. 아 그냥 씨발 그냥. 아 같은 팀 되면 뭐해, 팔 등 하는데. 그래 아카 현아. 아 도현아 이기자. 야 버스 탈 거면은 좀 버스비 좀 내라. 아니 버스 탈 거면 조용히 버스만 타고 있지. 얘들 버스 기사 폭행한다니깐요. 아니 기사님을 폭행해. 돈도 주지 않을 망정에. 아 씨발, 아니 과학이에요 이거? 아니, 아니 거짓말이지 이거. 아니 매번 어떻게 이래요? 아니 매번 어떻게 이렇냐고.
쭈빼기. 죽였다. 얘들아 죽였다. 야 진짜 나 할 거 다 했어. 준호씨 니 카페요. 준호 캐리. 준호 캐리 보여줘. 따라와. 야 뭐하냐. 술 취했어요. 아재. 아재 술 먹었어요. 아재 닉네임이 탈춤 추는 중이네. 아재 뭐 술 먹고 낮부터 뭐 탈춤 치세예. 속도 한번 빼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벽에 꼬라박네. 잘 가라. 일 등 고정이요. 야, 야, 진짜 나 할 거 다 했다. 이거 진짜 집안에 씨, 그냥 씨발 그냥 카트 하지마 그냥. 삭제해 그냥. 아, 씨, 아, 지랄, 아, 지랄하지마. 아, 이사오칠? 아, 아, 아니 이거 저, 안 졌지? 이사오육? 진짜 아니.
Nope.
어? 아, 팀 젖된 거 같다. 맞아요. 팀 젖됐어요. 젖된 거 맞아요. 야, 우리 핫도그 친구 믿고 있었다고. 야, 서울에서 했던 실수 여기서 만회하자. 너 달려. 너가 이재혁이고 내가 이제 유창현이다. 카트리그에 나온 것처럼 생각을 하자고. 너가 이재혁이야. 나 유창현이야. 알겠지? 달려, 달려 이재혁. 내가 막을게 유창현. 어, 그래 그래. 익시든 잘 쓰네. 그래 다행이다. 어디 지나가려고 임마. 야, 팬더야 가라. 팬더야 가라 빨리. 형이 막아줄게. 뭐하누? 움직임이 다 예상이 돼요. 움직임이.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된다고요. 이쪽 라인 들어올 거 알았죠 저는. 아니 얘들아 막아주는데도 이렇게 가까우신다고? 야 팬더야 팬더야. 어 아, 안전하게 팬더야 안전하게 팬더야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라고. 그렇죠 팬더 좋았어요. 좋았다 이제요. 가요. 오른쪽 갈 거예요. 오른쪽 갈게요. 안 가요. 드래프트 빨고 오른쪽 갈게요. 진짜 가요. 사고면 빨랐어요.
좋아요. 한 명 죽였어요. 우리 팀 순위 타요. 에이디 에이디 친구 순위 타요. 일사오 가요. 좋아요. A, 에이디 친구 가요. 유지할 거예요. 좋아요. 어, 뭐유? 아이, 뭐유 이게? 아, 지랄하지 마. 아, 아, 아이, 아, 씨발. 아, 뭐 핫도그 통으로 먹다가 소세지 목구멍 막혔어. 근데 존나 웃긴 거 뭔지 알아요? 씨발 이렇게 돌아갔는데 딱 우리 팀이 맞아. 근데 나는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? 내 화면에선 이게 다 봤어. 봐봐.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우리 팀 막혀. 어 씨발 뭐야 하면서 적팀 이, 삼, 사. 아 이제 오늘 뭐 내가 뭐 잘못했나?